자, 얘들아, 51번 항공기 정비에 해당하지 않는 거. 자, 얘들아, 우리가 항공기 분류 내용 문제지. 자, 얘들아, 일단 이거 정답 몇 번일까?
3번.
3번. 항공기 제작이에요. 얘들아, 요거는 얘들아, 좀만 조용히 하고. 자, 얘들아, 우리가 정비랑은 아무런 관련이 없지. 제작이라고 하는 친구가. 그지? 자, 요거에 대한 분류 한번 봐봅시다. 자, 얘들아, 한번 봐봅시다. 자, 얘들아, 첫 번째, 우리가 정비는 가장 크게 예방정비라고 하는, 예, 보수라고 부르는 친구, 그 다음에 수리, 개조, 이렇게 총 세 가지 것들이 정비에 분류로 들어가게 돼요. 얘들아, 우리 수리는 뭐 하는 건지 혹시 알고 있니?
고치는 거예요.
얘들아, 수리라고 하는 거는 원래 상태로 회복시키는 것들을 다 수리라고 해. 그럼 개조는 뭘까, 개조?
업그레이드.
뭔가 새로운 걸 추가시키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 개조라고 해요. 그래서 수리와 개조의 차이점은 알겠니?
네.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지. 자, 그때 얘가 감항성, 항공기에 뭔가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수리냐 아니냐 해가지고는 소수리, 대수리로 나와지고, 그 다음에 감항성에 또 영향을 줄 수 있는 애들을 붙이느냐 아니면은 간단하게 다른 거 조그만 것만 붙이느냐에 따라서 소개조, 대개조로 나와지게 돼요. 자, 그리고 예방정비라고 하는 이 보수는 조금 디테일하게 나누게 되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것처럼 좀 분류가 여러 가지로 되게 되는데 하나씩 어떤 건지 한번 봐봅시다. 자, 첫 번째, 일단 얘들아, 우리 항공기 지상 취급이라는 친구, 미안, 다시 보수라는 친구는 일단 경미한 보수와 일반적인 보수가 있어요. 얘는 말 그대로 예방정비, 우리가 뭔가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정비를 해준 것들을 다 예방정비라고 하고 그거를 보수라는 명칭을 사용해요. 이런 보수는 경미한 보수와 일반적인 보수가 있어. 경미한 보수는 얘들아 어떤 거 말한 걸까?
미세한.
얘들아, 우리가 정비를 할 때 뭐 크지 않은 것들, 조그마한 것들을 다 경미한 보수라고 하겠지. 일반적으로 부품을 교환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일반적인 보수라고 들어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경미한 보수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먼저 지상 취급이라는 친구가 있어. 얘들아, 너희들 지상 취급에 혹시 뭐뭐인지 알고 있니?
네. 모딩.
얘들아, 이거 지상 취급 네 가지 있다, 네 가지.
대류작업.
대류작업, 잭작업.
얘들아, 일단 하나씩 한번 해보자. 우리가 만약에 항공기를 이동할 때 얘가 제대로 가기 위해서 사람이 수신호로 이렇게 신호해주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지?
유도작업.
지상유도.
지상유도 작업이 있지. 지상유도. 자, 그 다음에 항공기를 이동을 하는데 견인차가 와가지고는 끌고 가는 것들, 그런 거를 견인 작업이라고 할 거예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항공기를 들어올리는 작업, 우리 뭐라고 하지?
잭작업.
잭 작업, 잭 작업이라고 하지.
호이스트 및 잭 작업.
자, 원래는 호이스트 작업도 있긴 하지만 호이스트 작업은 조그마한 경비행기들을 들어 올려서 걸어놓는, 위에다가 터널 같은 데다 걸어놓는 이런 작업들을 포함하다 보니까 요거는 일반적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얘기할 때 잭 작업이라고만 얘기해요.
들어올리는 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항공기를 강풍이나 돌풍에 의해서 뒤집어지지 말라고 묶어놓는 작업을 계류 작업이라고 하지.
계류 작업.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지상 취급이라고 부르는 애들한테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그냥 간단한 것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깨끗이 닦아주는
닦았어.
세척 작업, 그 다음에 이제 연료 같은 거나 윤활유 같은 것들을 넣어주는 보급 작업. 자, 이런 것들이 다 경미한 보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얘들아, 막 그렇게 크게 어려운 작업들이 아니지, 이런 것들은. 그치? 자, 그러다 보니까 원래대로 하면은 경미한 보수와 일반적인 보수를 나누는 데 있어서 원래대로 하면은 얘는 정비사가 굳이 안 해도 상관없는 작업들이에요. 요거는 하고 난 다음에 정비사, 확인정비사의 도장만 받으면은 누구나 자격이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아래 나오는 일반적인 보수는 자격이 있는, 한마디로 환경정비사 면허증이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한 번씩 봐보도록 합시다. 자, 일반적인 보수에는 일단 항공기를 점검하는 내용이 들어가게 돼요. 점검하는 거는 우리가 항공기 뼈대 부분인 기체, 그 다음에 엔진 부분인 기관, 그 다음에 우리 계류 파트인 장비, 이런 것들을 점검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각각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봐봅시다. 기체 점검에는 얘가 가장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항공기가 뜨고 내릴 때마다 하는 점검을 우리가 뭐라고 하지?
네. 비행점검.
비행 전 점검, 그 다음 비행 후 점검, 이런 것들이 있고, 비행 전 점검, 비행 후 점검, 그래서 비행 전후 점검이라고 좀 부르게 되지.
비행 후 점검.
그 다음에 정시 점검이라는 데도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정시 점검 혹시 뭔지 알고 있니?
시간에 따라 점검함.
얘는 시간이 됐을 때 하는 점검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정시 점검에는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너희들 혹시 기억나는지 한번 봐봅시다. 자, A 점검도 있고 또 뭐 있어?
B점검, C점검.
B 점검, C 점검, D 점검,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까지 있는 거 알지?
D 점검.
A, B, C, D 가는 거 여기까지 있는 거 알지?
아,
그 다음에 내부 구조 검사라고 해서 ISI 점검이라고 있어요. Internal Structure Inspection. 얘가 내부 쪽에 있는 structure, 구조를 검사하는 거다 해가지고는 ISI 점검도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보통 기체 점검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 이게. 그래도 한 번씩은 봤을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기관 점검에 해당되는 거는 어떤 것들이 있냐? 우리가
실내 점검. 윤활유.
얘들아, 너희들 윤활유 분광검사라고 들어본 적 있니?
네.
얘들아, 이거 수업 시간에도 한번 했었지. 윤활유를 안쪽에 있는 금속을 채취해가지고는 얘가 어디 부분에서 마멸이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하는 점검 우리가 윤활유 분광검사라고 얘기를 하지. 그 다음에 엔진을 뜯어서 안쪽까지 보기에는 많이 힘드니까 안쪽을 우리가 검사하기 위해서 내시경 같은 애를 이용해서 검사하는 방법이 피발 검사 중에서 그 유광 검사 어떤 거?
비파괴.
맞아요. Borescope. 자, borescope 검사 이런 것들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엔진 쪽에서는 섹션에 따라 가지고는 얘가 고온부랑 저온부를 나눠가지고는 검사할 수 있는 고온부나 저온부에 대한 검사, 이런 것들이 이제 항공기 엔진 쪽에 들어가는 기관 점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알겠지, 얘들아? 얘들아, 항공기 엔진은 뜨거운 부분, 얘가 연소돼가지고 뜨거운 공기가 나오는 그쪽 부분을 우리가 고온부라고 하고, 그 전에 연료가 분사돼가지고는 연소가 되기 전에 그 앞쪽 부분을 다 저온부, 차가운 부분이라고 얘기를 해. 이쪽 부분들을 각각 검사하는 이런 것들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장비 점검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벤치 체크가 있어. 벤치 체크라고 들어봤니?
네.
얘들아, 벤치 체크가 뭐하는 점검이었었지?
저거는
우리가 항공기, 계기판이나 이런 부분들을 떼가지고 점검하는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 기능점검하고 가장 큰 두 개의 차이점은 어떤 거다? 기능점검은 항공기에 붙어있는 상태로 얘를 작동시켜봐가지고는 하는 건데, 벤치 체크는 떼가지고는 작업장 와가지고는 연결, 전원 같은 걸 연결해가지고는 체크하는 이런 작업들을 우리가 벤치 체크라고 얘기를 하게 될 거야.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어딘가 부분의 부품을 조절한다든지, 조절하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부품의 교환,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인 보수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면은 보수라고 하는 친구는 가장 크게 경미한 보수와 일반적인 보수로 나눠지게 되는데, 경미한 보수는 자격증이 없는, 이제 자격이 없는 사람들도 자격이 있는 사람의 주관하에 보고 있는 중에 얘가 이런 것들을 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일반적인 보수가 이제 항공정비사가 하는 작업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체점검이라든지 기관점검, 장비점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어딘가 부품의 조절 같은 거라든가 교환을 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이 다 정비사가 하는 작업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 다음 이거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상태에서 지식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것들이지. 그치? 근데 세척하는 거, 우리가 바깥에 좀 닦는 것들, 그 다음에 연료 넣는 것들, 이런 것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얘가 제대로 갈 수 있도록 뭔가 안내한다든지 이런 것들 정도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얘들아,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했니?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정비에 분류를 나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 자, 시험에서는 이제 보통은 어떤 것들이 나오냐? 잘은 안 나오지만 이런 것들이 나와요. 경미한 보수가 종류로서 맞는 것은 해가지고는 이거 세 가지 나온다든지. 그 다음에 요거는 많이 나오긴 하지. 재량 취급의 종류 아닌 것은 해가지고는 여기에 있는 네 가지 중에 하나가 다른 걸로 바뀌어서 나온다든지 이런 것들은 본 적 있지? 그지 얘들아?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인 보수에서는 이것들을 나눠가지고 나오는 문제 너희들 아직 본 적은 없을 거야. 어차피 이거 안 나오니까. 그 대신 나오는 것들이 기체 점검 관련된 내용들, 비행 전후 점검은 어떨 때 실시하는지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정시 점검, 각각 ABCD 점검, 그 다음에 ISI 이런 것들에 대한 종류 문제, 그 다음에 각각이 어떤 것들을 점검을 하는 내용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가 시험에서 나온다라는 거, 이런 것들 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알겠지? 그래서 뭐 어려운 건 아니지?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거 좀 넘어가도록 할게.